안녕하세요, 모노클입니다. 브롬톤 일렉트릭 제품 6월 달에 프로모션 하고 있어가지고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프로모션 기간은 오늘부터죠. 6월 2일부터 6월 30일 약 한 달간 진행되고 있으며, 프로모션 대상은 24년 브롬톤 C라인 일렉트릭 50대 한정으로 하는 내용인데, 기존에 지금 10%를 할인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좀 추가된 내용이 있습니다. 배터리 사은품 증정을 해드린다는 거. 택 1입니다. 택 1. 10%를 할인을 받고 구매를 하시거나 정상 가격으로 구입을 하신 후 배터리를 하나 더 받아가는 내용입니다. 배터리는 배터리 가격이 보시면 한 99만 8천원 정도 하니까 배터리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조금 괜찮은 프로모션이 될 것 같은데, 배터리를 두 개씩이나 필요하냐 이런 분들한테는 그냥 10% 정도 10% 정도 <clears throat> 할인을 받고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고, 배터리를 따로 파실 거면은 정상 가격으로 구입하신 다음에, 사실 비슷할 것 같긴 한데, 이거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. 10% 할인도 해주고 배터리도 한 개 더 드리는 내용이 아닙니다. 10% 할인을 받거나 배터리 정상 가격으로 구입한 다음에 배터리를 받거나, 택 1입니다. 택 1. 한 가지 10%를 받거나 배터리를 플러스 한 개 더 받거나 이런 식입니다. 근데 배터리는 지금 국내에 8월이나 9월 달로 이제 연기될 수 있다고 하니까, 8월 도착 예정이나 9월 달로 연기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배터리는 이때 받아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, 지금 남아있는 제품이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C라인, 이거 다 C라인입니다. C라인의 미들바, 블랙, 검정색, 마차 그린, ocean blue, standard 모델들. 요게, 익스플로어 요거는 6단짜리 모델들. 아, 아니다, 아니다. <laughs> 죄송해요. 12단짜리 모델들. 12단짜리 모델들. 어반은 4단짜리 모델들. 4단짜리인데 프리미엄 컬러. 프리미엄 컬러는 블랙 라커. 블랙 라커는 다 품절이 돼가지고 지금 블랙 라커만 남아있고, 미들바와 하이바는 프리미엄 컬러도 지금 가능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. 어반 4단짜리 모델들은 이렇게 하이바. 하이바는 핸들바가 조금 높게 나와가지고 키 크신 분들이나 자세를 조금 꼿꼿하게 타실 분들은 이런 하이바 모델도 괜찮겠죠. 마차 그린, 레이싱 그린, 블랙, 미들바는 블랙, 마차 그린, ocean blue, 레이싱 그린 이런 식으로 남아 있습니다. 가격은 10% 정도 할인을 하면은, 자, 보겠습니다.
보시면은 지금 C라인 어반 하이바 605만원짜리가 544만 5천원에 구입을 할 수가 있고, 아니면 605만원에 구입을 하시고 배터리를 약 100만원짜리 배터리를 한 개 더 받아가시거나 하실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. 지금도 10%는 할인을 하고 있는데 추가로 10%를 받지 않고 배터리를 하나 더 받는 그런 프로모션이라서 배터리가 하나 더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꽤 괜찮은 프로모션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남아있는 게 그 삼바다 스포츠 홈페이지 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구입 가능하신 상품이 남아 있습니다. 저희도 뭐 주문 판매를 하고 있고 기존의 매장에 있는 재고가 소량 남아 있는데 10% 할인하고 있으니까 브롬톤 전기 모델 구입 예정이신 분들은 이번 프로모션 활용하셔가지고 남아있는 컬러 중에서 원하시는 컬러 있으시면은 구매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6월달 한 달 동안 진행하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컬러 재고 소진되기 전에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은 프로모션 내용 간단하게 안내해 드렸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